하나님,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여, 저희가 회개하며 전심으로 회개하며 돌이키게 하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깨어나게 하소서. 마귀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의지합니다, 주님. 주님, 오늘이 회개하여 회개하지 않은 것을 깨닫게 하시사 주를 떨며 두려워하게 하시며 거듭날 수 있는 기회 되게 하소서. 우편강도처럼 기회를 얻게 하소서. 빌립보 간수처럼 은혜를 얻게 하소서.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것이 언제나 변함이 없는 구원을 위한 진리입니다. 사도 바울 서신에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것을 기록되어 있어요. 사도, 사도 바울이 쓴 편지 첫 교회서가 로마서잖아요. 로마서부터 일곱까지의 그 모든 서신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이 강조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것은 당연하게 로마서부터 다 교회에게 보낸 편지가 회개의 복음이 없이는 교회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회개란 말이 없는 것이고, 신약성경 시작부터 마태복음, 요한복음까지 네 가지 모든 복음의 주제는 회개하라요. 세례 요한이 예비한 것도 회개의 복음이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첫 복음이 회개하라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이르기까지 베드로가 지금 읽은 대로 회개하라. 그리고 바울이 사도행전 마지막 장까지 아그립바 왕에게, 유대 왕에게 회개하라.
라고 말해요. 여러분, 회개 없이 믿으라라는 것은 불가능해요. 이것이 어제 읽은 말씀입니다. 어저께 읽은 로마서 사 장에 로마서 일, 이, 삼 장은 속량이 나온다고 말했어요. 회개에 대한 말씀을 점검한 다음에 속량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속량은 값이 있어요. 값을 치러야 되는 게 속량이에요. 그래서 속량이 있은 다음에서야 값 없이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말이 나와요. 여러분, 회개 없이 교회에게 전하는 것은 거짓 교회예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거짓 교회들이에요. 예수 믿으세요. 전도의 시작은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에요. 헬라인이건 유대인이건 아그립바 왕들, 왕까지도 관계없이 변함이 없어요. 복음의 시작은 회개예요. 주의 길을 예비하라는 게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게 그 회개의 길, 거기가 좁고 어려운 길, 협착한 길, 첩경을 평탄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하게 베드로가 지금 말한 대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함으로 그러므로 돌이켜져서 죄 없이 함을 얻는 거예요. 회개 없이 믿음으로 죄 없이 함을 얻을 수 없어요. 그래서 어제 읽은 로마서 사 장에 보면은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행위로 얻지 못하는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행위로 말, 얻을 수 없는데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데 믿음으로 얻는 그 의롭다 하심은 그 믿음이 아니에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설명하기를 로마서 사 장에 아브라함이 백 세나 되어 백 세에 자기의, 자기의 몸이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이미 끝난 거예요. 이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이 믿음, 이 믿음을 얻은 거예요. 회개, 회개하는 자에게. 회개하는 자에게 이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백세가 되어서 자기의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그것을 하나님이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게 됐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바뀐 거예요. 성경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떠나요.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회개의 시작은 이거예요. 회개의 시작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기도 해요.
친척, 고향, 아비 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아요. 혈과 육은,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느니라. 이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말해요. 혈과 육에 대해서. 재물을 더 사랑하는 자는 당연하게 합당치 않아요. 성경에는 재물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냥 스스로 예수를 버리는 거예요. 부자 청년처럼. 그리고는 남편과 아내를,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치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자식을 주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자식을 주셨는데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 교회의 애기 엄마들, 주일학교에 정말 많아요. 목사들이 말하지 않습니다. 저도 정말 이렇게 몰랐습니다. 저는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이 전대미문의 이 재앙 앞에서 모든 연락을 끊고 그런 것을 다 세상을 바라보는 걸 다 광야처럼 아라비아처럼 끊어버리면서 두 달, 석 달이 되어가면서 눈을 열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전에는 정말 몰랐어요. 좋은 것이니까. 아내를 사랑하는 게 정말 가장 아름다운 거죠. 세상에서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게 어디 있어요. 세상에서 주님보다, 주님이 없이요. 저는 그걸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오히려 야, 교회마다 아내와 남편을 사랑만 해도 천국 된다. 그런 생각이었어요. 정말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소홀했어요. 가볍게 등한히 여겼어요. 대강 구원을 말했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왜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재물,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한 거예요. 사용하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을 보고 자기 속에 하나님이 친히 주신 지혜가 가득한 자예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어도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높아진 게 죄예요. 그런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예수님이 주신 자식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예수님이 주신 아내를, 남편을 더 의지하고 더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교회 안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행복하면 행복한 대로 더 행복하다고 주님 따르지 않습니다. 남편을 더 사랑해요. 예수님보다. 아내를 남편보다 더 사랑해요. 여러분, 혈과 육은 누구든지 어떤 경우에든지 혈과 육은 죽음처럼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심하다. 그런 게 어디 있느냐? 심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찾아보셔서 따져보십시오. 구원은 변하지 않습니다. 십계명 그대로입니다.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일 뿐입니다. 여러분, 주님보다 돈 사랑하건, 주님보다 남편을 더 사랑하건, 주님을, 주님보다 아내를 더 사랑하는 것, 이게 우상숭배입니다. 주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 것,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심한 게 아니라 그게 우상입니다. 어떻게 주님보다 사랑하는 것은 나쁜 게 없어요. 사람들이 감히 주님보다 더 사랑할 만한 것은 주님보다 높아진 것이에요. 나쁜 걸 사랑하겠어요? 나쁜 게 우상이 되겠어요? 좋아 보이는 거예요. 저는 평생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석 달 동안 이것이 정말 그냥 눈에 보이기 시작하게 됐어요. 여러분, 회개는 지금 말한 것들이 회개예요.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는 거예요. 그럼 회개는 뭘 해야 되느냐? 여러분, 도적질, 거짓말부터 회개해야 돼요. 주일학교 어린이도 거짓말도 회개하잖아요. 어른들의 이르기까지. 도둑질한 것도 어린이도 회개하잖아요. 여러분, 회개라는 것을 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저 어렸을 때부터, 유치부부터, elementary부터 예수를 믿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사람들이 말해요. 어떻게 회개 다 할 수 있느냐? 여러분, 어떻게 회개를 할 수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자체가 회개를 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경찰만 체포돼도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 변함이 없습니다. 회개의 시작, 시작에부터 성경이 말하는 것을 거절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여전히 복음서 그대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심판의 기준은 바뀐 적이 없어요. 예수 믿는 것으로는 안 돼요. 그 믿음은 회개한 자에게만 주시는 믿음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선물이에요. 여러분, 분명하, 분명합니다. 열 처녀 비유, 지혜로운 처녀, 어리석은 처녀, 다른 거예요. 둘이 등불은 켜요. 여러분, 그 등불 킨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등불 켜요. 그리고 예수님을 신랑이라고 여겨요. 그러나 지혜로운 처녀는 알아요. 지혜로운 처녀는 생각해요. 모자란다. 그는 알아요. 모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처녀는 자기의 등불이 꺼졌을 때에 모자란 것을 요구해요. 여러분, 모자란 것은요, 어느 누구도 대체할 수 없어요. 전 오랫동안 이거 너무 심하다. 둘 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어리석은 처녀나 지혜로운 처녀나 뭐 주님 보시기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건 아닌가? 서로 사랑하고 기름도 나눠주고 모자란 기름을 아껴 쓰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정말 오랫동안 좀 모자란다고 생각했어요. 좀 나쁜 거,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기적인 거 아닌가 생각했어요. 여러분, 기름 모자란 것은 다 망해요. 이것은 회개의 영역이에요. 차라리 기름을 사라. 여러분, 회개는 대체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누구에게도 회개는 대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들은 기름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다시 켰어요, 등불을. 문이 닫혔다는 거예요. 열처녀의 비유의 핵심은 문이 닫힌 다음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열처녀의 비유의 예수님의 마지막 대화는 이겁니다. 나는 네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나는 모른다. 여러분, 너는 신랑인 줄로 믿느냐? 그게 아니에요. 내가 모른다 이거예요. 성경에 회개하지 않은 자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네가 나를 아니? 내가 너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아요. 믿어도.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믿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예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 믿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재산을 감춰놔서 거짓말만 시킨 그 정도인 줄 알아요. 자기는 믿기 때문에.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는 세례받은 사람이에요. 아나니아 삽비라는 예수의 복음을 듣고 이게 맞구나. 아나니아 삽비라는 베드로에게 복음을 직접 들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세례받은 사람이에요. 아나니아 삽비라는 초대교회의 교인 멤버였어요. 여러분, 이것이 마술장이 시몬이 말한 거와 아나니아 삽비라는 동일한 거예요. 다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마술장이 시몬은 믿고 세례를 받은 자예요. 세, 믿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생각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믿어요. 그러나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자기를 더 믿어요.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돈을 더 사랑하든지, 회개하지 않는 자는 가족을 더 사랑하든지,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우상숭배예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회개하면 주님께 돌이켜져서 주님이 새롭게 하는 날을 주세요. 왜 새롭게 하는 날이 기분이, 기준이 있습니까? 새롭게 되는 날은 나는 더 이상 살아있지 않고 예수와 함께 죽은 자예요. 예수와 연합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어떠한 영적 체험을 해도, 멜기세덱을 만나도, 전쟁을 이기게 하셔도, 그리고 재물을 쪼개서 거기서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불이 보이면서 계약을 세워도 자기는 계약에 참여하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회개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언약에 옛 언약조차도 회개하지 않으면 거기에 하나님은 참여하지 않게 하십니다. 하물며 옛 언약을, 새 언약을, 아니 옛 언약도 참여가 안 되는데, 아브라함도 참여가 안 되는데 새 언약에 누가 참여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옛 언약조차 회개하지 않는데 새 언약에 누가 참여할 수 있어요? 성찬은 성찬을 합해야 밀가루일 뿐입니다. 이게 거짓된 교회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카톨릭은 카톨릭입니다. 이것은 다 유아세례, 세례 받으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변함이 없어요. 카톨릭은 교황이라는 권위가 여전히 생긴 이유가 세례 받으면 구원받는 줄 알아요. 이게 카톨릭 교리입니다. 세례라는 예식을 카톨릭으로 인하여 그 혈통에 의해서 교황과 연결, 연결된 카톨릭 교회에 의한 세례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카톨릭의 교회가 구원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카톨릭과 하나 될 수가 있습니까? 카톨릭은 배도입니다. 온 세계의 가장 큰 미혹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혈과 육, 교황이건 어떠한 연관 관계 속에 연합될 수 없다. 여러분, 변함이 없습니다. 회개하면 주님이 당연하게 새롭게 하는 날을 오세요. 왜요? 예수와 함께 죽는 자, 전적인 타락을 깨닫는 자만 내 입에서 나오는 건 거짓말밖에 없어요. 여러분, 입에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말을 해도 거짓말인데 입에서 입을 열면 죄인 거예요. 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로마서 일, 이, 삼 장에 나오는 죄예요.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에요. 목구멍이 아무리 예쁘게 말한 것도 다 거짓말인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입에서 연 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가나안 땅의 약속에 이르기까지. 열 정탐꾼이 눈물을 흘리면서 말해도 입을 열면 다 열린 무덤이에요. 열 정탐꾼이 말해요. 그 사람들 다 여호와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십 일 동안 만나 먹고 온 사람이에요. 만나. 주님이 그들 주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구름 기둥 불 기둥 본 사람이에요. 홍해 바다가 갈라진 것을 본 사람이에요. 그 기적을 다 보고 십계명의 돌판을 직접 받아서 들어, 들은 사람들이에요. 다 믿어요. 그 사람들 여호와 다 믿어요. 여호와를 의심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믿어요. 그런데 말합니다. 그들이 입에서 나오는 게 열린 무덤이에요. 울면서 말해요. 들어가면 죽는다. 여러분, 연기가 아니라 진짜예요. 연기는 거짓말이잖아요. 연기하지 않고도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들어가면 죽는다. 여러분, 혈과 육에서는 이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회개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 것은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것이 돌이켜지는 거예요. 회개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Family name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제 가족의 이름이, 가족명이 예수의 족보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여러분, 그 강도들, 그 강도들 불쌍히 안 여겨요. 사람들은 잘 됐다 그럴 거예요. 너무 악하니까. 살인, 강도, 거짓말, 도적질, 여러분 간음, 부모를 거역하는 거 다 졌을 거 아니에요, 모든 죄를요. 그래도 여러분 회개하면 손과 발이 못 박힌 채로 아무 행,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없어도 그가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이게 회개예요. 이, 이런 행위를 사람들이 말해요. 아니 그러면 빌립보 간수와 우편 강도는 거짓말, 도둑질, 살인, 간음 이런 거 다 회개도 안 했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게 옛 언약 아래 회개예요. 옛 언약도 회개해야 돼요. 옛 언약이 뭐예요? 율법에 대한 회개죠. 그런데 율법에 대한 회개가 아니라 베드로가 지금 오순절에서 말하는 회개는 이거예요. 너희가 죽인, 너희가 죽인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느니라. 여러분, 이 앞에 무슨 죄가 회개가 나요? 여러분, 내가 바로 예수를 죽인 자의 그룹 속에 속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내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죽인 그룹, 그룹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 간음, 도적질, 거짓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의 본질은 누가 주인이냐는 거예요. 이게 복음서 안에 있는 모든 죄의 본질이에요. 여러분, 손과 발이 못 박힌 채로 회개할 수 있어요. 근데 그는 다른 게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손과 발이 못 박힌 이 극악한 고문과 같은 고통. 여러분, 필리핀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사람에게 돈 받고 망치질을 해요. 이 양쪽 손에다가 돈 받고 하는 거예요. 세레머니를 하는 거예요. 카톨릭에서. 돈 받고 하는데 망치질을 할 때요, 기절해요. 그냥 기절해요, 기절. 돈 받고 하는데 그냥 고통 속에서. 근데 이 속에서 이 말이 나와요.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이 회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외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빌립보 간수가 자살하려고 했어요. 칼로 자기 몸을 찔러서 베이려고 한 거예요. 우리는 할복하는 일본 사람들 알잖아요. 여러분, 근데 다른 것은 빌립보 간수는 일본의 사무라이와 다른 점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않는 사람은 그래도 저 두려워하지 않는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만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주님은 전적인 타락, 무슨 말을 해도 유구무언이에요. 말할 게 없어요. 유구무언. 하나님 앞에서도 입만 벌리면 다 거짓말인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그때서야 욥의 친구들처럼 욥처럼 스스로 알게 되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을 원망해요. 우편 강도만이 아니에요. 우편 강도가 아닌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은 자는 욥처럼 인간을 원망해, 하나님을 원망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한 삼십 분 다른 복음은 없다. 없습니다. 사탕 발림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 그거 거짓 목자예요. 거짓 신학자, 거짓 목사예요. 회개 없이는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위로가 아니에요. 이게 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인간은 결국엔 위로하지 않아요. 욥을 봐봐요. 어린아이들도 조롱하고 욥을 칠 일 밤낮을 눈물을 흘렸어요. 칠 일 밤낮을. 근데 그들이 결국은 욥에게 분노해요. 이게 인간의 본질이에요. 인간은 온통 거짓말로 덮여 있어요. 회개하지 않는 자는 그렇게 돼요. 회개하는 자는 알게 돼요. 모든 사람이 거짓말이에요. 입만 열면 열린 무덤이에요. 죽음의 말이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안 보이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죽어도 덧붙일 복음은 없나이다. 주님, 그 외에 부담이 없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관심 가질 만한 복음은 없나이다. 이젠 알았습니다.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자가 바뀌어서 좋아할 만한 복음은 없는 것을 정말 알게 되었습니다. 회개 없이 다른 인간을 감동 주고 사람들을 사랑으로 감동시켜보면 바뀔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주님, 이 놀라운 사랑은 못 박히신 예수 앞에 회개와 사랑이 당연히 붙어있는 그것밖에 없음을 보나이다. 주님, 어린아이건 어른이건 노인이건 주인이 누구가 바뀌었는지, 노인이 어린이건 누가 주인인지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